권영진 대구시장은 이런 여론에 대해 격한 말을 쏟아냈습니다.
해야 된다는 하고 자괴감을
권영진 대구시장은 오늘 브리핑에서 신천지와의 연루 의혹을 해명해달라는 질문을 받고 참담한 심정을 느낀다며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이 어느 순간부터 신천지 대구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좀 옹호하는 듯한, 또 신천지 대구교회에 대한 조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안이하고 소극적으로 한다는 비판을 많이 받게 됐습니다.
사면 초과다, 마음껏 덤벼라 라며 상당히 감정적인 글을 쏟아내는가 하면 그 글을 브리핑장에서 그대로 읽기도 했습니다.
마음껏 덤벼라. 당당하게 맞서줄게. 나는 이미 죽기를 각오한 몸이다.
문제의 핵심은 우리가 알지 못했거나 늦게 알았다는 것. 대표적으로 대구시의 자세와 신천지와 관련한 이야기들은 늘 의혹을 남기며 뒤끝을 편치 못하게 하는데요.
SS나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얘기는 이 공식적인 브리핑 장소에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천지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이렇게들 퍼뜨리고 있습니다. SNS상에서 의도를 가지고 함부로 얘기하는 것, 그거 대꾸할 가치도 없습니다. 그런데 공식적인 공기인 언론들이 그런 걸 뉴스로 내보내고 있는 것을 보면서 참 참담한 심정을 느낍니다.
2월 18일 첫날부터 이어온 대구시의 브리핑.
대구광역시 재난안전대책본부장 권영진 시장입니다.
물론 시민과의 소통 창구였으며 많은 채널들이 해외에서도 찾아와 그 순간을 전해왔지만 분명 아쉬운 대목도 많았습니다.
근데 권영진 시장 브리핑을 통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마음대로 떠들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 말을 한다는 자체는 굉장히 좀, 물론 화는 나겠지만, 그 시장께서 인구 250만 대구시의 시장께서 시민들 앞에서 마음대로 떠들라, 난 언론과의 전쟁을 선포하겠다. 이거는 저는 굉장히 오히려 더 신천지에 대해서 그렇게 색안경을 끼고 보고 싶지 않다는 어떤 이 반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이 코로나19 사태가 끝나더라도 신천지와 대구시장과의 어떤 그 관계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아마 취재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또 아니면은 아닌 거지만 그런 것이 밝혀진다면은 또 굉장히 또 파급이랄까, 파장이 좀 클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